네, 가운데 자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네, 왼쪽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가볍게 손 인사 좋습니다. 네, 정면도 바라봐 주시고요. 자, 오른쪽 한번 봐주실까요? 네, 손하트를 또 부탁해 주셨습니다. 아, 네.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게 만드는 손하트 감사드리고요. 잠시 인터뷰하겠습니다. 오늘 어떻게 귀한 발걸음 하셨는데 어떤 누구를 좀 응원하러 오셨나요?
JYP의 자랑 트와이스 다현 선배님의 응원을 하러 왔습니다.
다현 배우님 고생 너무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지켜보신 바로는 어떤가요? 좀 옆에서 지켜보신 바로는 다현 배우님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은데
네. 항상 노력 열심히 하고 되게 좋은 연습실에서 보면 좋은 영향 많이 받는 것 같아가지고 예, 저도 다현 선배님 본받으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우리 전력 질주로 한번 더 파이팅 하시라고 다현 선배께 한 말씀 해주시죠.
전력질주 대박나서 다현 선배님 더 화이팅 하십시오.
네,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. 아, 요즘 안방극장에서 많이 사람들이 영화를 보시다 보니까 극장이 어려운데 다들 우리 극장으로 좀 전력 질주해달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.
네, 모두 극장으로 전력 질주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